여러분들은 올해의 패션 트렌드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올해뿐만 아니라 이천십팔 년도부터 전세계는 복고, 레트로에 열광하고 있는데요. 이는 비단 패션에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티비 프로그램에서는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시리즈물을 제작해 흥행신화를 이루었고, 각종 뮤직비디오는 빛바랜 영상물을 소환해 그 시절 그 느낌을 재현해냈습니다. 그렇다면 자동차 시장은 어떨까요? 놀랍게도 이 시장 역시 구십 년대의 각진 SUV 스타일에 대한 수요가 폭발하고 있습니다. 영화 레옹에서 마틸다가 입고 나온 오버사이즈의 항공 자켓이나 구십 년대 조니뎁이 입고 나온 연청색의 와이드 팬츠만 다시 유행한 게 아니라 코란도나 무쏘, 갤로퍼와 같이 투박해 보이는 느낌의 자동차가 다시 유행을 선도해 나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러한 유행의 중심에서 최근 가장 많이 거론되고 있는 싼타페 풀체인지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하는데, 이미 많은 스파이샷들이 공개된 상황이기 때문에 함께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대차 그룹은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자동차 기업입니다. 복고로 향하는 자동차 시장에 트렌드를 현대가 놓칠 리 만무한데, 사실 애초에 복고풍 디자인을 만든 것도 현대이기 때문에 현대가 현대한다는 이야기가 맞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취지는 다양한 모델에서 미리 살펴볼 수 있었는데요. 그랜저 풀체인지에서도 각 그랜저의 디엔에이를 각종 마케팅 수단으로 활용하는 한편 이천이십삼 년 팔월 출시를 예정하고 있는 싼타페 풀체인지도 각진 스타일의 갤로퍼를 오마주로 설정해 투박한 느낌을 재현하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오 세대 싼타페 스파이샷 아웃룩을 보시면 생각보다 각진 스타일로 디자인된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현재의 싼타페는 이천십팔 년에 출시된 TM 모델의 페이스리프트 버전인 더 뉴 싼타페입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달에 공식 출시되어 다소 판매량이 부진했던 모델인데요. 이 디자인은 복고풍의 느낌보다는 현대적인 느낌을 전달하고 있는 편이라 와일드하다기보다는 모던한 색감이 입혀졌다고 볼 수 있는데, 현재의 대기 수요자들이 원하는 정통 에스유브이와는 거리감이 있어서 현대차도 고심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시장 분위기가 녹록하지 않음을 느낀 현대는 나름의 비밀병기인 갤로퍼 카드를 꺼내들었는데요. 갤로퍼는 현대차에서 출시한 첫 번째 에스유브이이자 오프로드의 본질을 표현해주고 있어 지금도 찾는 분들이 종종 있는 추억의 모델입니다. 쌍용의 구형 코란도가 지금의 토레스로 부활하며 소위 대박을 쳤는데요. 만약 갤로퍼가 소비자들의 니즈에 맞게 잘만 해석되어 싼타페 풀체인지로 나온다면 토레스가 문제가 아니라 쏘렌토를 넘어설 수도 있을 것이라고 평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간 현대가 보여준 모습은 쏘나타도 그렇고 뉴 싼타페도 그렇고 모던함이었습니다. 같은 식구인 기아차와 차별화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함이었던 것 같은데요. 하지만 이번에 예상되는 싼타페의 모습은 분명 지금까지의 방향성과는 달라 보입니다. 스파이샷을 보면 과거 갤로퍼의 디엔에이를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는데, 세워진 형상을 하고 있는 C필러 라인은 구십 년대 향수를 자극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 가지 특이한 점은 후면 테일 램프가 하단부로 많이 내려가 있는 것인데요. 토레스처럼 스페어 타이어를 형상화한 hexagon 타입의 후면부 디자인이 마련될지 혹은 그 이상의 디테일이 표현될지는 알 수 없는 상황이지만, 저렇게 드넓은 등짝을 가만히 놔두지 않을 것 같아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한때는 현재의 TM 모델에 스타리아의 직선형 바 디자인 요소가 입혀진 모던한 예상도가 공개되었었지만, 최근 공개되고 있는 스파이샷을 종합해보면 각진 느낌의 갤로퍼 요소가 많이 포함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쏘렌토에 밀린 지 오래되어 기억도 안 나고 팰리세이드와 큐엠식스도 모자라 이제는 토레스까지 등장해 판매량이 급격히 떨어진 싼타페. 싼타페가 풀체인지를 통해 과거의 명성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개인적으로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갤바겐 느낌이거나 일 세대 디펜더 느낌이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까지 상암동튜브였습니다.